안녕하세요. 온말씀입니다. 여러분은 평소 기도하실 때 기도의 서두를 어떻게 시작하시나요? 대부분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라며 기도하지 않으신가요? 누군가는 습관이라고 말할지 모르지만 감사는 그리스도인의 귀한 특권이자 능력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얻는 가장 강력한 능력이 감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할 때 여러분의 마음속에서 감사가 터져 나온다면 아주 강력한 기도자가 된 것입니다. 우리는 기도한 후 그 기도가 이루어진 것을 보고 응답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기도가 이루어지기 전에 우리 안에서 감사가 터져 나올 때도 응답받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했는데 마음속에서 이미 이루어졌다고 믿어져서 감사하고 그것이 설령 이루어지지 않아도 내 마음에 이미 충분하다고 깨달아져서 감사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이런 기도가 강력한 기도입니다. 이런 진정한 감사는 기도할 때만 나옵니다. 골로새서 3장 15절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기도는 왜 하는 것일까요? 주님의 평강이 내 마음을 주장하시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기도하면 마음에 놀랍도록 평강이 넘치고 하나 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더 나아가 감사하게 됩니다. 이것이 기도의 힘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단지 기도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의 역사가 우리 안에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감사가 안 되는 환경 속에서 감사가 되는 기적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기도하면 가장 먼저 감사가 떠올라야 합니다. 보통 기도하면 열심히, 뜨겁게, 간절히 이런 단어들이 떠오릅니다. 물론 그렇게 기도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의지적인 노력이나 감정은 시간이 지나면 지치고 식기 마련입니다. 항상 뜨겁고 간절하게 기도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기도에 지속적으로 힘을 얻어 평생 기도의 삶을 살아가려면 열심만이 아니라 감사의 기도가 있어야 합니다. 감사의 기도가 우리의 기도를 아주 강하게 만듭니다. 감사는 우리가 영적으로 얼마나 성숙한지를 보여줍니다. 어린아이들은 해달라는 게 참 많습니다. 물 줘, 그림 그려줘, 안아줘, 사탕 사줘 등 많은 요구를 합니다. 그런데 이 아이들이 다 큰 어른이 되어서도 이런다면 어떨까요? 우리가 기도할 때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어린아이와 같이 달라고만 하는 기도를 드려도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하지만 믿음이 자란 후에도 계속 그런 기도를 드리면 하나님은 그 기도에 역사하지 못하십니다. 역사하신다고 해도 어린아이에게 할 수 있는 정도로 해주실 것입니다.
여러분의 기도에 강력한 감사가 있으신가요? 더 구할 것이 없는 깊은 감사가 있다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더 큰 것을 맡기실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미 영적으로 성숙해서 능히 감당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유기성 목사님께서 이런 간증을 해주셨습니다. 사역을 하다가 되는 일이 없고 밤낮 없이 사역하는데도 열매가 없고 교회나 가정에서 더 힘들어지는 최악의 상태에 놓였던 적이 있습니다. 영과 육이 매우 지친 상태에서 사순절 특별 새벽기도의 기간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지친 상태로 사역을 감당하던 어느 날 새벽, 갑작스럽게 하나님께서 10년 전 저의 모습을 생각나게 하셨습니다. 결혼에 대해 꿈도 못 꿨던 그때 목사가 되리라고는 생각지도 못할 정도로 밑바닥 신앙이었던 제가 시간이 지나고 보니 결혼해서 가정을 이루었고 목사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 외에도 제 삶의 모든 것이 10년 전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변해 있었습니다. 10년 전에 꿈꾸지 못했던 일들이 현실이 되어 있었습니다. 기도하는데 저절로 고백이 터져 나왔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감사의 고백과 함께 영적으로 회복되는 큰 은혜가 있었습니다. 이 일을 통해 제가 영적으로 한 단계 자라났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고 이후에 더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감사의 기도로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목사님의 간증처럼 우리의 기도에 감사가 더해지면 그때부터 기도가 강력해집니다. 그리고 기도가 재미있어집니다. 1시간 기도하려면 기도할 힘이 있어야 합니다. 그 힘은 바로 감사입니다. 감사를 통해 기도의 능력을 체험하게 되는 우리가 되길 기대합니다.